지난 유럽 예선전 때도 이제 결승전 러시아의 경기 아쉽게도 졌습니다만 슬로티어스가 대단히 좋은 활약이었거든요. 첫 득점!
아하, 좋네요. 네.
왼쪽에 김연경 선수입니다.
오늘 첫 출발 어제보다 선수들이 굉장히 가벼워 보이고
네.
네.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김연경 선수가 어제보다는 출발이 좋은 편인데요. 김연경을 네덜란드 선수들이 잘 알고 있다는 것이 좀 걱정이긴 한데 말이죠.
아, 그렇죠.
자, 김연경이 받습니다. 그대로 넘어가는 볼, 그러나 득점이에요.
아하, 네. 자, 리시브 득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자, 역시 김연경 선수를 확실하게 괴롭히기 위해서 모든 서브가 또 김연경 선수를 바라보고 있는 네덜란드 선수죠.
네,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제 좀 더 김연경 선수를 제외한 다른 선수들이 조금 더 김연경 선수를 도와줬으면 좀 더 좋은 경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김연경의 강서브 득점!
아, 서브 득점이에요.
서비스를 뽑고 있는 김연경!
자, 네덜란드 선수들이 김연경 선수를 잘 알고 있듯이 김연경 선수도 어떻게 보면 지금 네덜란드 선수에 대한 분석이 잘 돼 있거든요.
네.
김연경이 어제 이탈리아전 때는 서브 득점이 많이 터져나오지 못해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오늘 출발이 좋아요.
네.
김연경의 연타 서브 득점으로 연속 득점의 김연경 선수입니다.
아하, 서브 득점이네요. 아하,
네.
박정아 선수가 이탈리아전 때는 2득점에 묶였습니다만 오늘 초반에 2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아요.
아하, 서브
연속 득점인가요?
네.
좋아요. 서브 득점이네요.
연속 득점이군요. 자, 서브 파티를 벌이고 있는 김연경 선수입니다.
<laughs> 네, 확실히 선수들이 사실 네덜란드 팀이 강한 팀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약간 부담감을 줄이면서 오늘 경기에 임하는 모습인데.
성공됐습니다. 16대 15입니다. 한 점 차입니다. 김연경. 자, 김연경이 전진쪽으로 올라왔거든요. 오른쪽 김희진. 자, 뚫지를 못했습니다. 이번에 왼쪽 다시 한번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아하, 좋네요. 자,
아무래도 저 코스는 김연경 선수, 그러니까 네덜란드 팀에서 준비하지 못한 코스인 것 같은데 지금 네덜란드 선수들 수비 대응이 김연경 선수가 때릴 때 이쪽 직선 쪽은 한 명이 가고 크로스 쪽에 이제 두 명이 가는데 저쪽 코스를 김연경 선수가 계속 노리는 것 같습니다.
서브 득점이에요.
득점이네요.
아, 오늘 김연경 선수가 1세트만 서브 득점 4득점을 뽑고 있습니다.
저 오히려 구이데티 감독이 김연경 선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했는데 김연경 선수가 더 그 이상을 <laughs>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힘을 내주길 바랍니다. 자, 플라기 서브가 좋아요. 집중해야 됩니다. 자, 수비됐어요. 그리고 김연경이 때립니다.
아하, 네. 나이스 공격이네요.
저렇게 이제 C에서, 그러니까 레프트 쪽에서만 기다리는 공격보다는 방금 김연경 선수처럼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블로킹을 흔드는 공격이 좀 더 이제 아무래도 분석을 했다 하더라도 이동을 하다 보면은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이런 공격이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김연경을 사이드 쪽에 그냥 활용하는 것보다 이동시키면서 가운데로 시간차를 쓰는 것도 방법인데요.
네.
자, 넘어왔어요. 앞설 수 있는 좋은 기회. 김연경.
데이케마 슬로티아스. 자, 블로킹 맞고 커버가 됐습니다. 이효희 쫓아갑니다. 김연경 스파이크!
아하.
득점입니다.
자, 김연경 선수가 정말 좋아하고 잘 때리는 코스의 공격이 나왔는데요.
네. 저쪽에서 리베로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워낙에 코스 자체가 각도가 깊었기 때문에 수비하기엔
네.
긴박한 순간입니다. 세트 포인트. 이효희, 김연경 전위.
그렇죠.
아, 볼을 달래 때리면서 다시 한번 26대 26 동점. 5대 3입니다. 분위기 좋았는데 다시 한번 박정화의 수비. 언더패스. 김연경 강타. 자, 넘어왔어요. 자, 뒤로 이동도 가능합니다만은, 자, 그러나 김연경 다시 한번 코트 안쪽.
아하, 좋아요. 김연경 선수가 오늘 이렇게 정확하게 올라오지 않는 공에 대해서 득점을 또 내주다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어제보다는 흔들리는 게 덜한 것 같습니다.
라우라 데이케마 발케스텐의 서브. 왼손 서브. 자, 직선쪽을 잘 틀어막았습니다.
나이스 콤비예요.
시간차. 그러니까 이런 공격이 나와야 돼요.
그렇죠.
네.
양효진 선수를 띄워놓고 김연경 선수가 뒤에 따라 붙는데 높게 가지 않고 바로 뒷타임으로 갔거든요.
네.
근데 네덜란드 선수는 사실 우리 양효진 선수의 빅킥을 많이 사용하는 게 아닌데 이 타이밍으로서 적절하게 속여주는 이효희 선수의 좋은 토스라고 볼 수 있겠죠.
만들어줬었던 그런 작전입니다. 11대 13. 시간차. 코트 안쪽.
자, 들어왔어요.
지금도 박정아 선수가 굉장히 리시브를 잘해줬거든요.
네. 우리 팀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이전에 태국 경기도
우리 선수들이 이제 슬로우 템포로 경기를 바꾸니까 네덜란드 선수들이 좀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데요. 넘어가는 볼. 제자리 점프.
아하, 각 좋아요.
김연경!
<laughs> 지금 마지막 순간에 틀어 때리는 모습을 다시 보여주면 보일 텐데 직선 쪽으로 방향을 잡았거든요.
마지막 순간에 틀었어요. <laughs>
하지만 마지막에 정말 개인기가 뛰어난 선수예요.
네.
정말 사석에서 볼 때와 이 코트에서 볼 때 정말 다른 <laughs> 선수입니다.
<laughs>
사석에서는 어떻습니까?
근데 코트보다는 이렇게 멋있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근데 코트에서 보면 정말 이 선배지만 멋있다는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네. 사석에서 보면 그냥 개구쟁이 같은.
네, 네, 그렇죠.
<laughs>
이제 선수들에게 좀 위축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일 텐데요. 자, 블로킹 괜찮았습니다.
아하, 수비 좋아요.
김연경 터치아웃 됐습니다.
아하, 네.
김연경의 득점입니다.
지금 저런 볼을 저 각도로 <laughs> 때릴 수 있는 게 과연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laughs> 네. 자, 충분히 2단 공인데도 불구하고 본인의 타점을 최대한 잡아서 각을 내주고 있는 김연경 선수예요.
목적 서브 김연경 성공.
아하하하, 타점이 오늘 정말 잘 잡히고 있는 김연경 선수예요.
네. 지금 센터 블로킹 위로 들어간 것 같아 보이는데요.
절대 네덜란드 선수들이 키가 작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오늘 타점이 충분히 잘 잡히고 있고 또 그만큼 또
그래서 나갔으니까 아무래도 네덜란드 팀에서 좀 어수선해질 것 같습니다.
3세트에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김연경 첫 득점.
네, 김연경 선수 오늘 컨디션은 최고예요.
네.
그만큼 다른 선수들이 잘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김연경 선수 혼자 책임지지 않는 오늘이기 때문에 또 제 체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공격의 견제를 많이 하고 있는 거 알거든요. 그걸 노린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김연경, 자, 전위 쪽에 들어왔습니다. 데이케마 받고 필론스탐 오른쪽 슬로티어스, 자, 받아올리는 대한민국 김연경 스파이크 쫓아가지를 못했습니다.
페인트죠? 아하하, 좋아요.
터치아웃 됐습니다. 필론스탐의 손 맞고 터치아웃 되면서 이제 점수는 5대2입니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데크루이프가 부상 때문에 나가고 나서 분위기가 좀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뭔가 결속하는 느낌이 강해 보이는 네덜란드.
아하, 네.
그러나 자, 김연경의 득점으로 이제 점수는 12대 12 동점입니다.
자, 플레이도 빨랐고 수비수들이 안쪽으로 치우쳐 있었는데 김연경 선수가 긴 쪽을 아주 잘 봐줬어요.
네.
네, 이소영 선수가 좀 견뎌주길 바랍니다. 이탈리아전은 34%의 리시브 성공률. 김연경이 받습니다. 김연경 시간차 득점!
아하, 나이스 공격이에요.
18대 18 동점.
그렇죠.
저렇게 김연경 선수가 리시브를 한 다음에 바로 공격으로 하는 것이 오히려 공격할 때 타이밍이 더 좋거든요.
네.
그래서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윙사이드 쪽에 그대로 주는 것보다
때릴 때 선수들이 블로킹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천천히 뜨면 손에 맞을 수 있어요.
자, 김유진. 김연경!
아하, 나이스 공격이에요.
아, 긴 스파이크 득점.
<laughs> 지금 경기가 슬루티어스 선수 대 김연경 선수였습니다.
예. 저 어쩔 수 없는 게 점수대가 이때는 확실한 에이스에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 대한민국 흔들립니다. 슬로티어스 바깥으로 나가면서
아우.
나갔어요.
<laughs> 와.
25대 21 경기 종료. 자, 챌린지를 신청하고 있는 네덜란드입니다. 보겠습니다. 챌린지.
아웃이네요.
자, 네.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네, 경기 끝났습니다.
네.
경기 끝났습니다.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대한민국 여자 배구 대표팀이 강적 유럽의 강호 네덜란드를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꺾었습니다.
<laughs> 네.
네,
선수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나오다 보니까 오늘 경기를 승리함으로써 앞으로 남은 경기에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또 우리나라 선수들이 오늘 경기를 이김으로써 자신감도 많이 회복됐을 것 같고요.
그래요.
네, 내일 모레 있을 일본전도 기대해 봅니다.
그러니까 최상의 시나리오가 된 것이 사실은 그 이탈리아전을 잡고 네덜란드전은 좀 의문의
네.
네, <laughs> 그랬죠.
물음표고 그리고 하루 쉬고 일본과의 경기를 잡겠다는 우리 이정철 감독의 생각이었는데 오히려 이탈리아전을 내주고 이제 네덜란드전을 잡고 이제 올라가는 것이 그 상승 곡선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한유미 선수가 이야기했듯이 오늘 네덜란드를 이김으로써 승점도 승점이고 승리도 승리지만 선수들의 사기가 많이 살았다는 것이 정말 다행이고 또 기쁩니다.
네. 자, 네덜란드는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특히 데크루이프 선수가 중간에 부상 때문에 바깥으로 나가는 그런 악재가 겹쳤고요. 조반니 구이데티 감독이 이번 예선전 상당히 준비를 많이 했는데 우리와의 경기 좀 쉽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습니다만 결국 가장 자신 있어 했던 김연경의 벽을 넘지를 못했습니다.
사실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속 시원합니다.
네.
에 대해서 선배로서 또 이렇게 중계를 하는 입장에서 너무 고맙고 기쁘네요.
자, 일요일 경기 끝났고 이제 월요일 하루 쉬고 화요일에 저녁에 이제 일본을 만나게 되는데 한유미 선수도 이제 일본전 상당히 많이 뛰어봤을 텐데 일본전을 임하는 우리 후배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네. 아무래도 한일전이라고 하면 부담감을 굉장히 많이 갖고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좀 오늘처럼 이렇게 부담감 없이 좀 더 자신 있는 모습으로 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숙자 위원은 가장 중요한 키가 좀 뭐라고 보세요?
네. 우선 기본적인 거예요. 일본 선수들이 신장은 크지 않지만 이 수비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도 이 기본적인 거 수비 받는 거에서 지지 않는 것이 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